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금손 햄찌입니다. 저는 주로 유튜브에 쉽고 재미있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그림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어도비 포토샵을 사용해 간단한 픽셀아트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튜토리얼에 들어가기 앞서 픽셀아트는 무엇이며 어디에서 오는지부터 알아봅시다. 팔 비트 아트라고도 불리는 픽셀아트는 레트로 비디오 게임에서 그 이름을 얻었습니다. 예전에는 콘솔과 컴퓨터가 그다지 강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렌더링하는 artwork의 해상도가 그리 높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픽셀화된 스타일이 생겨났는데 이것이 오늘날에는 하나의 스타일이 되었지만 과거에는 컴퓨터 성능을 위해 꼭 필요했던 요소였어요. 여기 보시면 포토샵과 같은 강력한 프로그램을 통해 고해상도로 렌더링된 artwork의 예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그것의 픽셀 아트 버전이 있죠. 해상도가 떨어지는 게 확연히 보이지만 이것이 오늘날에는 하나의 스타일이 되었다는 겁니다. 픽셀아트의 파일을 만들 때 고려해야 할 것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이미지에 얼마나 많은 픽셀을 사용할지입니다. 다음은 픽셀아트를 만들 때 몇 가지 표준 크기들의 예시입니다. 가장 왼쪽에는 백이십팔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는 문자 그대로 백이십팔 곱하기 백이십팔 픽셀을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많은 정보를 담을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디테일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디테일들을 그리는 것은 좀 더 어렵겠죠. 이것은 매우 픽셀화되어 있는데 정확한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고 디테일도 더 적어서 어떤 이미지인지에 대한 정보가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그리기에는 더 쉬울 겁니다. 이것이 바로 픽셀아트를 만들 때 밸런스를 맞춰야 하는 것 중 하나입니다. 포토샵 프로그램을 열었는데요. 보시다시피 도넛을 스케치해 두었습니다. 제가 도넛을 좋아하기도 하고 상대적으로 쉬운 이미지이기 때문에 도넛으로 해봤어요. 이 스케치를 픽셀아트로 만들 준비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파일을 만들어 시작해 볼게요. 이 작업을 시작할 때는 설정을 어느 정도 바꿔주어야 합니다. 먼저 해야 할 일은 새 문서를 만드는 거예요. 피씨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은 컨트롤 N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새 문서 창이 열리는데 다양한 옵션들이 있습니다. 이 작업은 프린트할 것이기 때문에 먼저 프린트 설정으로 들어가서 에이포라고 쓰여 있는 것을 클릭해 줍니다. 나중에 다시 바꿀 거라 여기서 어떤 것을 골라도 상관은 없는데 일단 에이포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너비는 이백십으로 높이는 이백구십칠로 설정이 됩니다. 숫자들은 밀리미터 단위이며 실제 크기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밀리미터가 아닌 픽셀 단위로 작업을 할 것이기 때문에 픽셀을 선택해 줄게요. 그럼 실제 픽셀 크기로 설정이 됩니다. 이것을 육십사, 육십사로 설정하겠습니다. 나머지 옵션은 그대로 둬도 됩니다. 만들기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작은 픽셀아트 캔버스가 만들어집니다. 지금은 이게 굉장히 작은데 곧 바꿔줄 거예요. 줌인해서 살펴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실제로 그리기 시작하기 전에 먼저 제가 그리는 픽셀들을 볼 수 있도록 해야겠죠? 무채색 계열의 색을 하나 선택해 주겠습니다. 회색 오십 퍼센트로 줌인해서 보면 검정이 오십 퍼센트로 되어 있죠? 정확해야 하는 건 아니니까 대략 비슷한 색상으로 선택하면 됩니다. 키보드에서 Alt Delete를 눌러 채워줍니다. 그럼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미지에 있는 픽셀들이 실제로 눈에 보이죠? 이제 그릴 준비가 된 겁니다. 그런데 일반 브러쉬를 사용하면 이렇게 나타나는데 잘 보이긴 하죠. 멀리서 보면 괜찮은데 가까이에서 줌인해서 보면 검정 픽셀이 그라데이션으로 어두운 회색, 밝은 회색, 그리고 바탕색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 보입니다. 제가 스케치한 도넛에 줌인을 해도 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포토샵이 이미지를 매끄럽게 하려고 aliasing 제거로 픽셀을 지우는 것인데 픽셀을 다시 돌려놓아야겠죠. 그러기 위해서 다른 툴을 사용하겠습니다. 브러쉬를 클릭해서 누르고 있으면 펜슬 툴이 여기 나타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설정을 삼십오로 바꾸어주면 실제로 너비가 삼십오 픽셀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그림을 그리면 aliasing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픽셀이 너무 많이 채워지고 있으니 다시 돌아가서 픽셀 크기를 일로 변경해주면 제 마우스 커서가 이 픽셀 하나에 딱 맞게 됩니다. 이렇게 본인이 그리고 있는 픽셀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릴 때에는 픽셀을 채우는데 자석처럼 픽셀에만 색이 채워져요. 예를 들어 제 마우스 커서를 여기 네 개의 픽셀 가운데에 두면 제가 누를 때 가장 가까운 픽셀만 채워집니다. 픽셀 크기로 변경을 했기 때문에 가운데에 그릴 수가 없는 거예요. 픽셀 사이에 픽셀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픽셀 아니면 왼쪽에 있는 픽셀 뿐이죠. 이렇게 하면 작업을 할 때 보기 편해집니다. 하지만 제가 말했다시피 바탕에 색이 없으면 픽셀들이 어디로 갈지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정확히 채워넣기가 어렵겠죠? 이것이 픽셀아트의 가장 기본입니다. 보시다시피 선도 똑바로 그어지죠?
지우개에도 같은 설정을 적용해 주어야 합니다. 키보드에서 이를 눌러서 보면 마우스 커서가 또 엄청나게 큰 걸 볼 수 있는데 지울 때도 아까랑 비슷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지우개 툴 안에서 설정하는 게 아닙니다. 설정 방법이 조금 다른데 여기엔 펜슬 툴이 따로 없어서 위에 모드, 브러쉬라고 되어 있는 곳으로 가서 설정을 연필로 바꿔줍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크기를 일 픽셀로 변경합니다. 그러면 제가 지우개를 사용할 때도 픽셀 단위로 깔끔하게 지워집니다. 그럼 이제 준비가 끝났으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도넛 스케치를 다시 불러올게요. 컨트롤 C로 복사해주고 컨트롤 V로 붙여넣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제 도넛 스케치가 픽셀아트 캔버스보다 훨씬 커서 그렇습니다. 해상도가 훨씬 높기 때문이죠. 그래서 스케치 크기를 픽셀 캔버스만큼 줄여줘야 합니다. 줌아웃을 꽤 많이 해야 돼요. 보시다시피 이미지가 흐려지면서 디테일은 조금 잃었어요. 단순히 해상도의 차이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대략적인 형체가 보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스케치의 불투명도를 낮춰줄 건데 레이어 패널에 보시면 이 불투명도 슬라이더가 있을 거예요. 그림을 그릴 때 자주 사용하죠. 여기서 불투명도를 낮춰줍니다. 그러면 스케치가 투명해지는 것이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리기를 시작할 수 있겠죠? 핑크색으로 시작해서 도넛 위에 크림을 먼저 칠해주고 그 다음 나머지를 채워주겠습니다. 이 영상은 타임랩스로 빨리 감을 텐데 그러면 도넛 모양이 갖춰지는 게 보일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상태가 꽤 마음에 듭니다. 고칠 부분이 몇 가지 있긴 하지만 대략적인 것은 모두 갖췄어요. Poppin' Sugar를 추가했는데 그냥 네모 모양이라 줌인했을 땐 모자이크처럼 보여서 조금 이상할 수도 있지만 줌아웃 하면 훨씬 더 괜찮아 보이죠? 픽셀아트는 하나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봤을 때 훨씬 알아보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도넛이 완성되었는데 아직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작업은 육십사 곱하기 육십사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실제 세계에서는 엄청나게 작다는 거죠. 컨트롤 알트 아이를 눌러 이미지 크기 패널을 열어볼게요.
여기를 살펴보면 제가 만든 이미지가 오 점 오 제곱밀리미터밖에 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이대로 스티커나 셔츠, 포스터 등을 만든다면 제대로 프린트하기가 어렵겠죠. 왜냐하면 실제 이미지 크기가 일 센티미터도 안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작업을 클라이언트에게 보내거나 프린트하기 전에 수정해야 합니다. 티셔츠에 프린트할 거기 때문에 이백 곱하기 이백 밀리미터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크기를 키워주면 됩니다. 핵심은 resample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자동으로 기본 설정이 되어 있는데 밑에 설정에서 최단 입점으로 바꿀 때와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자동으로 그냥 두었을 때입니다. 그럼 미리 보기에서 어떻게 될지가 보이는데 확인을 눌러볼게요. 이미지가 커지긴 했지만 포토샵이 이미지를 늘리면서 새로운 픽셀들과 정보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미지가 조금 번져 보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게 아니기 때문에 컨트롤 Z로 되돌려줄게요. 다시 작은 이미지를 줌인해주고 컨트롤 알트 I로 패널을 열어줍니다. 여기 자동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최단 입점으로 바꾸어 줄게요. 그리고 크기를 이백 밀리미터로 설정합니다. 미리 보기를 보면 가장자리가 깔끔하죠? 픽셀을 있는 그대로 보존했기 때문이에요. 이미지 사이즈만 이백 밀리미터로 변경이 된 겁니다. 이제 이 이미지는 클라이언트한테 전송해서 어떤 곳이든지 프린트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것이 픽셀아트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점 중 하나인데 마지막에는 프린트 등을 위해 꼭 원래 사이즈로 이미지를 다시 키우는 겁니다. 포토샵을 이용해 크림이 흘러내리는 맛있는 도넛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어도비 포토샵을 이용한 픽셀아트 튜토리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시고 뭔가 배워가셨길 바랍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